네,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스토리텔러. 네, 이제 시즌 종료가 됐죠? 시즌 종료가 돼가지고 이렇게 PP를 일단 받을 겁니다. 다 받죠? 470개. 좋았고. 네, 스타포인트가 좀 있으면 다 채워져가지고 제가 드디어 이 친구들과 이 친구들을 딸 수 있는데, 그 전에 여기 시즌 특가 판매 상품으로 대형 상자와 메가 상자가 나왔는데요. 이것들을 제가 한번 오늘 질러봐야겠죠? 일단 1일 상품 받아주고. 네, 제가 원래 이런 스킨을 살려 했잖아요. 근데 솔직히 스킨 별로 있어봤자 쓸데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스킨은 보석으로 사고, 오늘은 이렇게 20 나왔죠? 지금 이거 남은 게 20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20개를 따가지고 지금 대형 상자, 메가 상자, 그리고 상점에 있는 대형 상자, 메가 상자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달려보죠. 그래가지고 제가 솔로션은 제가 잘합니다. 여기서는 아무래도 B가 좋겠죠? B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a fascinating biosphere.
제키가 있죠? 싸웁니다. 싸움 구경하다가 하나 먹고. 와우! 잘 피했다. 먹고. 다이너야 쉽죠? 무빙 잘 해줘가지고. 잠깐 auto aim 쓰느라 좀 이랬습니다. 네, 제가 지금 쌍쌍바를 먹고 있어가지고 컨트롤이 잘 안됩니다. 와, 이렇게 쉬운가? 야, 이거 1위 하면 개꿀지. 아, 쌍쌍바 먹으면서 플레이하니까 좋다. 콩 주고 공격하고. 요! 그럼 20개 받아주고요. 40개까지. 이런 메가 상자가 채워지죠. 역시! 야, 이게 바로 깔끔한 플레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또 이것도 까야 되죠? 야, 그럼 드디어 상자깡이 나왔습니다. 제가 없는 캐릭터들 이 5개, 그리고 가젯들도 별로 없는데, 그래서 드디어 그 상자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일단 대형 상자를 한번 까볼 건데요. 대형 상자에서는 나오면 좋겠네요. 일단 첫 번째 대형 상자 안 나왔고, 그러면은 여기서 대형 상자 아니다, 그냥 브롤패스 있는 거 먼저 까죠. 16개! 토큰 넣어볼 필요 없는데. 그럼 여기 이것까지 까야 되는데, 일단 대형 상자부터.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냐? 나 메가 상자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짱짱 맛있네요. 네, 그럼 메가 상자! 짱짱 귀를 담아서! 네. 제가 그렇게 아끼고 아끼던 스타 포인트가 사라졌습니다. 너무한 거 아닌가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모은 건데. 아니, 지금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죠? 가젯이 이렇게 많이 남고 캐릭터도 5개나 있는데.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마지막 한방 스타파워를 땄었는데 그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 모아봤자 헛이네요. 제가 저번 상자깡도 좀 실패한 것 같은 느낌, 그랬던 것 같은데, 잘라주고, 야, 화난 마음 여기서 다 풀다. 콜트가 또 오네? 감히? 티밍, 티밍, 티밍. 오케이, 티밍, 티밍. 오, 잠깐. 오토 에임으로 나가는데. 앙. 오케이. 야, 마지막 한방 스타파워 진다. 여기 있는 거 다 알고. 지렸고.
오이씨, 뭐냐 쟤? 그냥 궁을 빼네? 일부러 애들 보이게 하고 마지막 한 방 스타파워로 마무리 시켜줘. 애들 계속 존버만 하네. 어, 저기 있네. 와우! 야, 마지막 한 방 스타파워 보셨죠? 지금 그 포탑 덕분에 살았어요. 야, 좋은데? 야, 이거 상자깡 그거 나빴던 기억 잊어버리고 여기서 다 시킵시다. 오, 다 근접이네. 셸리야, 셸리야. 우와씨, 렉. 방금 렉 보셨죠? 렉 걸렸는데. 오이씨, 오이, 셸리! 와. 그럼 이번에는 브롤볼로 가죠. 브롤볼에서는 아무래도 페니 포탑이 좀 얄밉기 때문에 브롤볼에서 한번 하드 캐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발리 잠수. 와, 애들 다 죽냐? 내 포탑 깨면 안 좋을 텐데. What? 하나도 안 맞네. What? 미친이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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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원 사격. 응? 제키한테 하나도 안 가고 이상한 데로만 갔네. 자, 패스. 왔다. 갑자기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나오네. 자, 일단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광고 아니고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체력 충전 못해. 오케이. 야, 제키까지 잘랐는데. 야, 이거 내 포탑이 다 했다, 솔직히. 야, 이거 내가 다 했다. 야, 포탑이 잘했는데 제가 한 거죠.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자르고, 자르고. 야, 이거 못하냐? 솔직히 이거 내가 다 해줬는데. 아! 아, 야, 공을 빨리 잡고 공격해야지. 아, 이거 지면 솔직히 너무 억울하다. 나 솔직히 잘했는데. 오케이, 야, 이거 내가 공 잡아야 돼. 얘들이 믿을만하지가 않아요. 아, 저 그럼 뭐하냐. 자, 일단 제키가 궁이 없기 때문에 일단, 아, 잠깐, 잠깐, 왜 저따 깔았지? 왜 카드 다 썼어? 아, 야, 이거 궁이 실수로 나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못 넣, 오케이, 야, 이거 못 넣냐? 아니, 이걸 못 넣어? 아니, 이거 못 넣으면 진짜 트롤 아니? 이거 못 넣으면 프로 왜 하는 거임? 아, 이거 내가 잘해야 돼. 제발, 제발! 야! 아, 이거 솔직히 내가 다 했다. 와. 얘들 진짜 개 못하네. 막판 달려보자. 아, 근데 솔직히 이거 내가, 아니, 우리 팀원들 너무 못해요. 잡고. 오케이. 오케이, 잡고. 오케이, 죽이고. 아야, 이거. 오케이, 야. 엘프리모 가져 좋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발, 제발. 일단 여기다 뿌려놓을게요. 아, 오케이! 와, 야, 우리 팀원들 꽤 마음에 든다. 아, 내 포탑 사라졌네. 페니 대결이야, 페니 대결. 누가 더 좋은 팬인지. 페니와. 오케이. 오케이! 김민규 잘하네, 김민규. 이런 애들이랑은 한번 같이 해야 됩니다. 엘프리모는 거절했고, 발리 브록도 거절했고. 이거 퀘스트 깨러 오죠. 퀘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오노. 오케이, 살았고.
오케이, 야, 우리 포탑. 감히 우리 포탑을 부셔? 하나도 안 맞네. 아니, 저 조금이 진짜 얄밉네. 오케이, 야, 그래도 내가 찼다. 오케이, 야, 그 사이에 우리 팀 다 해놓네. 오케이, 야, 이거. 오케이! 야, 이거 내가 살렸다. 아, 우리 다이노도 잘했다. 저 MG는 근데 좀. 일단 저따 차주고. 오케이. 오케이, 피해주면서. 오케이, 피했고. 와, 이거 진짜 아깝다. 오케이, 이거 빨리 패스 줘야 돼요. 아우! 아, 진짜 아깝다. 네, 마지막 한 방 스타파워를 가지니까 뭔가 이게 가젯이 잘 쓰이네요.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아우, 아깝다. 그래도 궁 찼죠? 이거 궁슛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일단 빨리 다이노 궁 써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이겼다! 예! 야, 이거 내가 두 명 잘라가지고 지금 이거 이긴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퀘스트 깼어요. 근데 상자깡이 너무 아쉽네. 뭐 좀 더 상자깡 할 수 있는 거 없나?
현질해볼까? 아, 나 현질은 안 될 것 같고. 퀘스트도 딱히 나올 게 없네. 너무 그러면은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는 전설 브롤러 엠버를 가지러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